오늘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와 맞는 무속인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은 무속인 선생님들이 있고 역술인들도 있어요. 방송에도 나오고. 과연 어떤 선생님한테 가야지 내 운명이 좀 풀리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면서 되게 고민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살면서 점사를 보고 상담을 한다는 건 좋은 일이에요. 내 운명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요, 무속인 선생님의 공수와 조언을 받아서 지침이 된다면요, 좀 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나와 맞는 무속인을 찾는 방법 정말로 중요해요. 왜냐면요, 저는 이 무속의 힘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신령님의 힘이 있어요. 신의 기운이 있거나 신령님의 원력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고 무속 선생님의 어떤 상담을 통해서 운명을 더 적극적으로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원력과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나와 맞지 않는 무속 선생님을 만난다면요, 잘못된 점사와 처방과 상담을 통해서 인생이 더 힘들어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명 처방전을 갖다가 정확하게 뽑아줘야 됩니다. 나한테 어떠한 이유가 있고 원인이 있어서 지금 내가 일이 이렇게 힘들게 안 풀리는 것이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구체적으로 원인과 처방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무속 선생님을 갖다가 신뢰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점사를 보러 갈 때 너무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운이 나빠, 상문이 들었어. 그러니까 이건 풀어야 돼. 아니 무슨 상문이 들었고 조상이 앞을 서, 아니 어떤 조상이 앞을 섰는지 정확하게 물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알고 여러분 기도를 하고 점사를 보고 굿을 하고 처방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냥 10분 15분 만에 그 점사가 보면서 그 사람의 운명이 사실은 이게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상담을 받고 좀 흡족했을 때, 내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됐을 때, 그때는 그 선생님을 믿고 다니셔도 좋습니다.